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레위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 오늘의 묵상할 말씀입니다. 찬송은 삼백오십 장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이 찬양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레위기 이십 장 말씀은 전체적으로 볼 때 어떤 말씀이 자주 나오느냐 하면은 죽일지니 끊어지리라, 돌로 칠 것이요 라는 말씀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규례를 어겼을 때에 죽이라. 그런데 반드시 죽일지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일까? 그는 그 당시의 풍속과도 매우 관계가 있겠습니다만은 우선 인신제사를 드릴 때 안 된다. 우상숭배를 하는 사람들이 인신제사를 드립니다. 우리나라도 옛날 얘기 가운데 심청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 심청이를 제물로 드리지 않습니까? 그 인신제사를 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걸 하는 사람은 죽이라는 것이죠. 이와 더불어서 우상숭배자, 근친상간자, 성범죄자, 인륜을 저버린 자, 이런 사람들을 반드시 죽이라는 것입니다. 참 요즘에 그 신문이나 뉴스에 보면 끔찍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아동학대. 근데 아동학대를 하는데 그 아동학대 가운데서 특별히 성폭력과 학대, 심지어는 의부자식이라고 그래서 학대하고 내쫓고 특별히 성폭력을 가하고 이런 것들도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런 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는 종종 그런 것을 얘기할 때 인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하기도 하죠. 아니, 남을 죽였는데, 성폭행했는데, 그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죽인 사람의 인권을 생각하느냐.
인간 자체를 놓고 볼 때는 그런 것, 그런 것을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인륜을 어겼을 때, 폐륜아가 되었을 때 과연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성적인 문란이 근친상간, 그것뿐입니까? 남의 아내를 건드렸다는 말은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부적절한 관계, 심지어는 짐승들과의 관계, 이런 난잡함이 있을 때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끊어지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종 이런 얘기를 하죠. 아유, 너무 형벌이 약해. 여러분, 형벌이 약한 겁니까? 이런 것을 끊어지게 해야 됩니다. 여기 이야기하고는 조금 관계가 멀, 멀, 멀다고, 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음주운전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습니까? 저도 목회하면서 음주운전하는 사람의 차에 치여서 아들을 잃은 사람을 봤습니다. 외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없었습니다. 남편이 없었습니다. 그분은. 그런데 공부 열심히 해서 의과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예과 사 년을 마치고 본과로 올라갔습니다. 농어촌에 의료봉사를 갔는데 음주한 사람이 거꾸로 차를 몰아가지고, 예, 그러니까는 역주행해가지고 치여서 죽었습니다. 여러분, 그 어머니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저는 그래서요, 이렇게 말씀하면 또 저한테 항의할 사람들이 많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은 정말 강해야 됩니다. 아무 그 사람의 생계 때문에 남을 죽게 했는데 자신의 생계 때문에 가볍게 해야 된다고요. 음주운전한 사람은 영원히 운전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고 저는 혼자 생각합니다. 세상에 그러지 말아야 되지만 자비를 베풀어야 할 일이 많지만 하나님께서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굉장히 단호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생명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해서 죽여라 이런 잔혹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생명되게 하고 생명을 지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엄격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명이 안 지켜지니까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많이 고민해야 되겠죠. 그러나 이 속에서 우리는 정말 진정한 인권의 존중과 생명 존중이 어디에 있는 것일까? 그것을 파괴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좀 더 단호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벌써 지금부터 오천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패륜적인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게, 그런 것을 일으킨 사람들을 이 땅에서 끊어지게 하는 그런 결단적인 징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나 자신도 부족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법과 질서, 우리의 삶의 생명적 질서를 위해서 때로는 단호하게 결단할 수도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아주 단호하게 대처할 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이며 경건의 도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으로 승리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